오늘도 말씀과 기도로 이 자리에 오신 분들을 환영합니다.
2월 16일 함께 나눌 하나님 말씀은 누가복음 10장 1절로부터 16절 말씀입니다. 보내심을 받은 이들의 삶.
지금부터 본문을 읽겠습니다.
누가복음 10장. 그 후에 주께서 따로 70인을 세우사 친히 가시려는 각 동네와 각 지역으로 둘씩 앞서 보내시며 이르시되 추수할 것은 많되 일꾼이 적으니 그러므로 추수하는 주인에게 청하여 추수할 일꾼들을 보내주소서 하라. 갈지어다 내가 너희를 보냄이 어린 양을 이리 가운데로 보냄과 같도다. 전대나 배낭이나 신발을 가지지 말며 길에서 아무에게도 문안하지 말며 어느 집에 들어가든지 먼저 말하되 이 집이 평안할지어다 하라. 만일 평안을 받을 사람이 거기 있으면 너희의 평안이 그에게 머물 것이요 그렇지 않으면 너희에게로 돌아오리라. 그 집에 유하며 주는 것을 먹고 마시라. 일꾼이 그 삯을 받는 것이 마땅하니라. 이 집에서 저 집으로 옮기지 말라. 어느 동네에 들어가든지 너희를 영접하거든 너희 앞에 차려놓은 것을 먹고 거기 있는 병자들을 고치고 또 말하기를 하나님의 나라가 너희에게 가까이 왔다 하라. 어느 동네에 들어가든지 너희를 영접하지 아니하거든 그 거리로 나와서 말하되 너희 동네에서 우리 발에 묻은 먼지도 너희에게 떨어버리노라. 그러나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온 줄을 알라 하라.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그날에 소돔이 그 동네보다 견디기 쉬우리라. 화 있을진저 고라신아, 화 있을진저 벳새다야. 너희에게 행한 모든 권능을 두로와 시돈에서 행하였더라면 그들이 벌써 베옷을 입고 재에 앉아 회개하였으리라. 심판 때에 두로와 시돈이 너희보다 견디기 쉬우리라. 가버나움아, 네가 하늘에까지 높아지겠느냐? 음부에까지 낮아지리라. 너희 말을 듣는 자는 곧 내 말을 듣는 것이요 너희를 저버리는 자는 곧 나를 저버리는 것이요 나를 저버리는 자는 나 보내신 이를 저버리는 것이라 하시니라.
본문 해석입니다.
오늘 본문의 첫 번째 이야기는 예수님께서 제자 70인을 세우시고 각 지역으로 둘씩 짝을 지어 보내시면서 그들을 추수할 일꾼으로 말씀하신 사건입니다. 계속해서 성경은 제자란 예수님을 대신하여 덜어내는 이들이라 이 교훈을 우리에게 가르치고 있지요. 창세기 10장에 세상 나라의 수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히브리어 성경에는 70개의 족속이 기록되어 있고요. 70인역이라고 하는 성경에는 72개의 족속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아마도 이 족속의 숫자에 따라서 어떤 복음서에서는 제자 70인, 어떤 복음서에서는 제자 72인을 세웠다라고 기록하고 있는 것인데, 이 말씀의 교훈은 제자 한 사람이 한 나라를 맡도록 그렇게 주님께서 제자들을 세우시고 두 명씩 짝지어 보냈다 하는 말씀의 뜻을 가지고 있지요. 그렇게 보자면 제자 한 사람은 나라 하나를 상대할 만큼의 놀라운 권위가 있고 놀라운 능력이 있음을 주님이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제자이십니까? 한 나라를 감당할 만한 하나님의 사람이다 하는 사실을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두 번째 말씀은 파송되는 제자들의 권세에 대한 말씀입니다. 이들은 하나님 나라의 일꾼으로 표현되고 있는데요. 이들이 추수하는 작업은 하나님 나라 유입을 결정하는 일이 됩니다. 이들이 전도할 때 그들이 가지고 있는 것은 볼품없는 것이었으나 그럼에도 그들이 선포하는 메시지, 오직 평안할지어다 하는 말에 반응하느냐 아니냐에 따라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고 아니고가 결정되었던 것이지요. 예수님은 이들에게 전대, 배낭, 신발 이런 것을 가지지 말라 하셨습니다. 맨발로 다니란 말씀이 아니고 여분을 가지는 것을 허용치 않으셨습니다. 심지어 길에서 문안받는 것조차도 허용치 않으셨지요. 하지만 오직 평안할지어다 하는 말에 자기 집에 유할 것을 청하고 제자의 말을 통하여 하나님 나라 복음을 듣는 사람이 있다면 그 집에 머물면서 그에게 복음을 선포하고 주의 놀라운 능력을 나타내도록 주님이 말씀하셨습니다. 하지만 만약 그 누구도 초대하지 않는다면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떠나라 그렇게 말씀하시지요. 제자들이 떠났다는 것은 더 이상 그곳에 구원의 소망이 없었다 하는 메시지가 됩니다. 결국 제자들이 예수님을 대신하는 것이었고 제자를 영접하는 것은 예수님을 영접하는 것과 같은 의미, 그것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제자들이 선포하는 평안할지어다 하는 이 메시지는 오직 구약에서는 제사장들만이 할 수 있는 선포였습니다. 평안의 선포가 구원의 선포와도 같은 의미가 있다는 점을 우리가 기억한다면 비록 제자들의 행색이 엉망 같아 보여도 그들이 가지고 있는 놀라운 권위, 하나님의 사람으로서의 그들의 위치는 그 무엇과도 비교할 수 없는 존엄함이 있다 하는 사실이 오늘 본문에 소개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제자들을 영접한 바로 거기에는 차려놓은 상이 있고 병자를 고치는 치유가 나타나고 하나님 나라의 도래를 알리는 선포가 주어지는데요. 바로 그곳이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곳, 주의 이름이 드러나는 곳이었다. 성경이 그렇게 가르칩니다. 이로써 예수님을 영접할 때와 같이 제자들이 복음을 선포하는 그때 제자들을 영접한다면 하나님 나라와 연결된 사람이며 바로 그곳에서부터 하나님 나라의 진전이 시작된다 하는 사실을 배우게 되는 것이지요. 오늘 본문이 전하는 마지막 메시지는 만약 제자들을 받아들이지 않으면 어찌 되는가 하는 것에 대한 말씀입니다. 이런 동네는 소돔이나 고모라보다 더 악한 동네라 주님이 그렇게 심판하십니다. 그리고 매우 무거운 심판받을 것을 예고하시지요. 구체적으로 고라신, 벳새다, 두로와 시돈, 가버나움 등이 언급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제자들을 거부한 것이 예수님을 거부한 것이라 하시는 말씀을 전하시면서 그들은 최종적으로 하나님을 버린 자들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는 바로 여기에 계속해서 등장하는 제자로 불려지는 사람들입니다. 우리는 그리스도를 대신합니다. 우리의 말은 복음이요, 그 이 복음을 받아들인 자에게는 하나님의 언약의 복이 주어집니다. 마찬가지로 우리는 매주일마다 선포된 주님의 복음을 듣습니다. 이 말씀을 가슴에 새기고 지키는 자에게는 주님이 동일하게 하나님 나라의 도래를 나타내시고 역사하심을 베푸신다. 이 사실을 배우게 되는 것이지요. 오늘도 말씀과 기도로 하나님 나라에 속한 제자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